네, 안녕하세요. 엘란비탈 박승욱 작가입니다. 자, 오늘은 포토박스를 소개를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라미 포토박스 RM-PB6060 모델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정 또는 사무실, 공방 등에서 간단하게 하지만 제대로 제품 사진을 찍고 싶다 라고 하실 때 이러한 제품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설치하는 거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미 RM-PB6060 모델입니다. 포토박스 크기가 한 이 정도 되죠. 자, 이 정도 크기는 돼야지 여러분들 웬만한 촬영을 할 수 있다. 참고를 하세요. 지금 제 몸 크기 정도 비교해 보시면 되겠죠. 이 정도 크기입니다. 자, 일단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LED 등이 두 개가 들어있고요. 전원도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등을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꽂으면 되고요. 케이블 꽂으면 되고, 전원을 연결해 볼게요. 자, 전원을 이렇게 연결했고요. 여기 한번 켜 보겠습니다. 돌려서 켜면 돼요. 이렇게 켜면 밝기 조절이 되죠. 이렇게 차이가 보이시죠? 밝기 조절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포토박스를 받으시면 일단은 펼 수 있는 대로 펴주세요. 이렇게 펴고 또 한 번 더 이렇게 펴지죠. 그리고 이렇게 또 펴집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겠죠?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뭐 붙이면 되니까 이거 설치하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것 같아요. 일단 붙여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조립하다가 헷갈리시면, 자, 지금 아까 이렇게 지금 여기가 이렇게 접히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접혔을 때 이 면이 바닥이 아니라 여기 지금 보이는 이 면이 바닥입니다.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거를 바닥에 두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덮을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전면에 라미라는 문자가 보이게 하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시면 별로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열면 까꿍, 그쵸? 열면 이렇게 보이는 형태가 되겠죠? 자, 먼저 전원 케이블 꽂기 전에 먼저 설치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LED 등을 설치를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뚜껑을 열고요. 뚜껑 여는 거는 어렵지 않으니까 뚜껑 열고요. 그리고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LED 등을 이 홈에 맞춰서 설치해 주시면 제일 간단하게 설치가 됩니다. 이렇게 꽂으면 돼요. 위치는 대략적으로 중앙 정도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3분할 정도로 해서 제가 일단은 먼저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전원을 연결할게요. 보세요. 제가 켤게요. 이제 전원을 켜면 이렇게 되죠. 지금 하나 켠 거고요. 두 개 켜면 이렇게 밝아지죠. 자, 지금 포토박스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면에 홈을 통해서 촬영할 수 있게 되어 있죠. 현재는 은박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위에 물론 이렇게 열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촬영할 때 이 구멍을 이용해서 촬영하셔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 전면 위에 있는 이걸 열 수가 있다고. 이렇게 열어서 넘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보면 LED 라이트 있죠? 자, LED 라이트를 이렇게 설치를 한 거예요. 홈이 있어 가지고 홈에 이렇게 딱 걸리게 맞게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LED 라이트가 이렇게 두 개를 저는 약간 뭐 3분의 1 정도로 했는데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위치를 조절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뺐다 꽂았다 하는 식이니까 위치 조절이 쉽게 되어 있고요. 이 연결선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다이를 통해서 불을 켰다가 껐다가 밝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밝기 조절을 해가지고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램프는 국산 램프입니다. 삼성 칩을 사용한 램프고요. 광량이 상당히 밝은 편이에요. 지금 해보시면 카메라에는 잘 포착이 안 될 수 있는데 상당히 밝습니다. 그 최대 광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동일 기종에 사용할 수 있는, 보증기간이 3년이라고 되어 있는데 3년 내에 뭐 고장났다는 그런 <laughs> 소식이 없답니다. 네, 그렇게 뭐 믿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자, 근데 지금 바로 이렇게 넣겠다는 게 아니라 배경판이 있어야 됩니다. 은박지로 돼 있을 때는 너무 반사가 너무 심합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배경지를 뒤에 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무난한 화이트를 설치해 볼게요. 여기 벨크로가 있죠? 벨크로도 활용해 주시고요. 자, 전면부도 이렇게 개방할 수 있습니다. 전면부 개방해서 편안하게 설치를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이쪽 부분이 또 벨크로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지금 벨크로는 요게 벨크로가 딱 붙게 돼 있습니다. 집게는 이렇게 벨크로가 없는 거 사용할 때 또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이렇게 벨크로 부착만 하면 쉽게 배경지 설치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설치가 아주 간단해요. 자, 혹시 모르실 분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배경지는 딱 접은 형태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라운드 형식으로 돼 있어야 됩니다. 딱 접은 형태가 되면 그 접은 게 표시가 나요. 그래서 라운드 형태로 두는 거다. 요거를 잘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시면 우리가 원하는 확산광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렇죠? 지금 비록 라이트는 지금 top light로 두 개가 내려오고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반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은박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위에 덮개도 덮을 거고요. 그리고 이걸로도 전면에 덮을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확산광에 의해서 상당히 부드러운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 완벽한 흰색 호리존이 탄생했습니다. 여기서 사진을 하나 찍어 보도록 할게요. 자, 카메라는 니콘 Z5고요. Full frame 미러리스 카메라입니다. 지금 2450이라는 작은 렌즈가 하나 장착되어 있어요. 번들 렌즈죠. 자, 이런 렌즈로도 충분히 촬영 가능합니다. 이렇게 좋은 빛이 있으면 뭐 촬영이 가능하다. 자, 일단은 자, 화이트 계통의 화장품 하나를 두고, 핸드크림인데 하나 두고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자가 엄청 부드러운 상황입니다. 자, 촬영하실 때는 조리개 우선 모드로 촬영하셔도 됩니다. A 모드 아니면 AV 모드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조리개는 F8 정도 하고요. ISO는 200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ISO 200에 조리개 F8로 촬영할게요. 별로 어둡지가 않아요. 자, 어둡지가 않고요. 자, 이게 촬영하실 때 그림자를 보시고요. 뒤에 그림자 뒤가 많이 어두워진다 그러면 위에 있는 라이트를 또 뒤로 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현재 밝은 것을 촬영하기 때문에 밝은 것을 촬영할 때는 여러분들이 조리개 우선 모드 사용하는 경우는 노출을 한 스탑 올려서 촬영하시는 게 좋습니다. 촬영하시면서 밝기를 보시면 됩니다. 적어도 한 스탑, 한 스탑보다 더 위로 촬영하자. 자, 비록 새 제품이 아닌데도 사진은 잘 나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뭐 작은 그림자라도 민감하다 그러면 그림자가 생기는 이유는 바로 위에 있는 LED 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에 확산판을 설치해주면 훨씬 더 그림자가 없는 더 부드러운 이미지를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들어있는 게 이 확산판이 되겠습니다. 확산판을 설치하면 확실히 그림자가 부드러워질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테스트를 꼭 해보세요. 그냥 확산판 설치하기 전과 설치 후를 꼭 비교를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은 빛에 대한 이해를 좀 더 잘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라이트, LED 라이트하고 거리가 조금 있는 게 좋습니다. 너무 바짝 붙이는 것보다. 그래야지 좀 더 확산이 된다. 자, 지금 확산판은 이렇게 단 거예요. 지금 이렇게 집게를 여기다 집어 가지고 이렇게 달았고요. 자, 단 다음에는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좀 더 안정적으로 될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달았고요. 저쪽에도 이렇게 지금 단 상태입니다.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이렇게 접어서 해주시는 게 제일 좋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 간격이 지금 어느 정도 있는 상태예요. 지금 보시면 간격이 있죠? 간격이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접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만들어진 상태입니다. 자, 이번에 다시 찍어보면 그림자가 확실히 없어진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확산판의 역할이에요. 자, 물론 이렇게 전면을 다 개방해서 촬영하셔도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물론 앞을 막게 되면 이렇게 은박에 의해서 다시 반사되는 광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훨씬 더 부드러운 사진을 찍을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면을 막는 이유는 실내에 있는 잡광들도 차단하기 위한 그런 목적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포토박스들이 이 정도까지 나오는 형태가 많은데 이왕이면 이렇게 전면부를 닫을 수 있는 형태가 훨씬 더 낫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빛에서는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을 촬영해도 <laughs> 충분히 좋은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스마트폰 촬영할 때 밝은 거 촬영할 때는 노출 올려서 찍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터치해서 밝기 조절해서 찍으시면 빛이 워낙 좋기 때문에 사진이 아주 잘 나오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검정색 제품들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정색 제품을 촬영할 때는 배경색을 검정색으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블랙천을 한 번 더 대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쪽에 있던 집게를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블랙은 양쪽에서 블랙으로 잡아주는 것도 좋다는 사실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아까 우리가 밝은 제품 흰 배경은 노출을 올려서 촬영했죠. 이번에는 어두운 배경에 어두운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노출을 낮춰서 촬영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 스탑 촬영해 보시고요. 거기서부터 조금씩 조절해서 촬영하시면 됩니다. 자, 마이너스 1 스탑으로 바꿔서 촬영해 볼게요. 자, 지금 F8로 촬영했더니 ISO 200인데 6분의 1초, 셔터 스피드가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자, 지금 제품 자체가 심도가 깊어야 되는 제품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F값을 최대한 낮춰서 지금 낮추니까 6.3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렌즈는 ISO도 400으로 올려서 촬영할게요. 자, 좋은 빛에서 촬영했더니 아주 좋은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스마트폰으로 촬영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는 노출을 낮춰서 촬영해야 되겠죠? 저는 3배 줌을 했습니다. 3배 줌을 했고요. 여기서 노출 낮춰서 자, 이렇게 촬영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촬영은 무조건 밝게 촬영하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어둡게 촬영하는 게 필요한 경우도 있다는 사실 한번 기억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아까 이제 LED 등을 위에서 이렇게 설치를 했잖아요. 그렇죠? 뭐 이렇게 설치를 했지만 여러분들 어차피 이게 움직이는 거다 보니까 보통 다른 포토박스들은 아마 위에 있는 형태가 제일 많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이렇게 떼서 내가 앞쪽에 댈 수도 있어요. 원한다 그러면 자, 보세요. 이렇게 설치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끼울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앞에도 이렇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앞에도 설치가 가능하고 뭐 필요하다 그러면 측면에도 설치가 가능하겠죠. 아니면 내가 뭐 촬영할 때 옆에서 이렇게 두고 촬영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두고도 촬영이 가능한 거예요. 자, 보통 이제 우리가 low-key 촬영, 즉 검정색 배경에서 low-key 촬영할 때는 이런 식으로 조명을 줘서 촬영하는 것도 꽤 의미가 있습니다. 자, 제가 측면에 줬습니다. 측면에 두고 스마트폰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측면에서 이제 빛이 들어오면 3배 줌 하고요.
노출 낮춰 찍으면 자, 이렇게 좀 드라마틱한 느낌으로도 촬영이 가능하다는 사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라미 RM-PB6060 포토박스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사진을 촬영하시면 정말 괜찮은 사진 아주 아주 쉽게 촬영하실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쇼핑몰을 운영한다거나 스마트 스토어를 하실 때 자, 이런 포토박스 이용해서 촬영하시면 매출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사진들을 아주 아주 쉽게 촬영하실 겁니다. 자, 제가 지금 제품 촬영 컨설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컨설팅 할 때 보니까 대부분 이러한 좋은 시설, 그쵸? 사실 이런 투자가 여러분들 스튜디오 렌탈 한번 해도 비용을 꽤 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정도 투자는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촬영하실 때 밝기 조절이 중요하다는 사실, 아무리 좋은 장비가 있더라도 밝기 조절을 제대로 하지 못해 촬영하시면 이 가치를 뽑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특히 밝기 조절에 관한 부분 생각해 보시고요. 촬영해서 안 되면 보정해서 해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 방법들은 제 유튜브에 잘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매출 향상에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진을 배우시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이런 포토박스 이용하셔서 당근마켓 있죠? 여러분들이 당근마켓에 제품 하나를 팔더라도 이렇게 세팅을 해서 한번 촬영해 보신 연습하시면 당근마켓에서 내가 5,000원에 받는 거를 6,000원, 7,000원에도 받을 수 있고요. 한번 해보시기를 일단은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